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제가 지금 카니발 휘발유 모델을 조금 리뷰를 좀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2인승이 다릅니다. 지난번 지금 계속해서 7인승을 리뷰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9인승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문의가 있었는데 9인승 문의인데 차가 매입이 안 돼갖고 오늘 이렇게 바로 상품화 과정을 전부 다 마치고 바로 오늘 올라온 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9년 11월에 등록한 2020년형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89,000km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무이었습니다. 자, 정확한 차량의 등급은 더뉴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가솔린입니다. 3300cc 가솔린 모델인데 제 영상을 많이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2020년형에는 뭐가 들어가죠? 뒷좌석 통풍 시트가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그리고 around view가 옵션으로 이제 빠지게 되는데, 자, 이 차량은 이제 20년형에서 들어갈 수 있는 뒷좌석 통풍과 함께 around view도 추가됐고요. 썬루프는 지금 빠졌습니다. 썬루프하고 이제 또 뭐가 들어가냐면 이제 후석 엔터테인먼트라고 해서 뒤에 모니터가 20년형에 옵션 들어가는데 그 두 가지가 빠진 겁니다. 20년형에는 이제 후석 엔터테인먼트가 옵션이 들어갔는데 요거는 빠졌고 대신 2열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서 구독자분들 내 가족도 여름철에 뒷자리도 시원하게 앉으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전면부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 좋습니다. 라이트 클리어 상태 깨끗하고요. 아래쪽 보시면 사구 안개 등 전방 감지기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앞쪽 보시면 뭐가 있죠? around view가 장착돼서 앞쪽에 전방 카메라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합니다. 반대쪽 라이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자, 안개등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자, 앞쪽 휠 상태 볼게요. 자, 앞쪽 휠 상태 좋습니다. 앞 타이어는 약 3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오늘은 조금 뭐가 다르죠? 자, 구독자분들이 이제 좋아하시는 사이드 발판이 장착된 카니발 차량입니다. 자, 영상 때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발판값만 해도 33만원, 35만원 정도 하기 때문에 이런 비용도 세이브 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 카니발은 보신 대로 이 발판이 있는 거고 없는 거고 또 차량에 또 시각적으로 보이는 게 좀 더 낫습니다. 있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요 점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자, 검정색 바디인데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죠. 지금 뒤 휀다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자, 뒤쪽 휠 상태 볼게요. 뒤쪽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40% 정도 남았다는 거 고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신 대로 이렇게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죠. 자, 검정색 바디인데 아주 깨끗한 모습, 깔끔한 모습. 자, 오늘 이제 또 내장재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베이지 시트. 자, 베이지 시트와 함께 코일 매트까지 이렇게 깔려 있고요. 자, 이렇게 내장재 스크래치는 약간의 이런 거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신 대로 굉장히 깨끗하죠. 내장재 또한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반대쪽 볼게요. 반대쪽 보시면은 자, 반대쪽 휠 상태 볼게요. 휠 상태 보면 휠 상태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반대쪽과 동일하게 약 40% 정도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다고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검정색 바디지만 문콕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 휠 상태 볼게요. 휠 상태 좋아요. 앞쪽 타이어는 반대쪽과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휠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이런 부분 이제 크롬 휠들은 이제 이런 기스가 없어야 아주 깨끗한 모습 유지할 수 있고요. 자, 안에 한번 옵션 볼게요. 자, 왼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아래쪽에 보시면 크렐 오디오. 크렐 오디오 제 영상 많이 보신 분 뭐죠? 프리미엄 팩. 권 팀장이 카니발에서 가장 좋아하는 옵션 프리미엄 팩이 장착됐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전동 시트 프리미엄 팩이 들어가면 나파 가죽이 들어갑니다. 나파 가죽이 들어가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시트 보시면은 접히는 부분도 이제 갈라짐 현상이 이게 카니발이 많은데 오늘은 그런 것조차 없고요. 이게 왜냐면 이렇게 이 부분 다 바로 이렇게 형성되면 엉덩이 보면 누르면 이렇게 눌리다 보면 여기 접히어서 여기가 이제 갈라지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그것조차도 없는 카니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왼쪽 보시면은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 차선 이탈 보험 할인 상품이죠. 220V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주행거리 한번 할게요. 주행거리 약 89,575km. 많지는 않지만 10,500km 정도 아직 엔진 미션에 대한 보증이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보신 대로 이 프리미엄 팩이 들어가면 크렐 오디오, 컬러 계기판, 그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크롬 몰딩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왼쪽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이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되면은 긴급 경보와 함께 긴급 보조 제동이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A pillar 천장에 흡연 흔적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와 함께 정품 내비게이션. 자, around view 화소 깨끗하게 잘 나오죠. 화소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와 함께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USB 단자, AUX 단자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스마트키 두 개 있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 있고요. 아래쪽 뭐 영상 많이 보셨지만 똑같습니다. 디젤차하고 에코모드, 전방감지기, 3단 열선, 3단 통풍, 핸들 열선, auto hold, around view, 전자 파킹. 자, 안에 내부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시트 상태도 아주 굉장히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시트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오늘. 자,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신 대로 walk-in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안에 수납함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다시 한번 찾아볼 수 있고요. 자, 뒷좌석 한번 볼게요. 뒷좌석. 자, 뒷좌석 보시면은 자, 시트 굉장히 깨끗하죠. 자, 권 팀장이 영상 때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카니발 차량 전 차종에 대해서 전부 다 실내 클리닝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도 실내 클리닝 전부 다 맞춰놓은 차량이고요. 자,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20년형에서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옵션이죠. 바로 2열의 통풍 시트와 함께 열선 시트. 원래는 열선 시트만 들어갔는데 이 20년형 모델부터는 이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는 거 구독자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220V 단자와 함께 핸드폰 보조 충전 단자까지 들어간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20년형에는 이제 내 가족분들이 이제 뒷좌석에서도 여름철 시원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을 말씀드리고요. 자, 시트 상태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클리닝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차이가 보시면 딱 대번에 느껴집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이제 구독자분이 오셨는데 제가 실내 클리닝 한 차하고 안 한 차를 딱 보여드리니까, 아, 왜 팀장님이 왜 이래서 이 말씀을 했구나라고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이 카니발 차량은 아무래도 여러 명이 타던 차다 보니까 오염도가 다른 차량에 비해 높습니다. 그래서 실내 클리닝 하는 첫 번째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바닥에 매트가 넓기 때문에, 차가 크기 때문에 이 매트가 세차만 하면 그 꿋꿋한 냄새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매트를 다 약품으로 빨고 정확하게 건조를 한 다음에 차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깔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 때문에 실내 클리닝 하는 이유고요. 그리고 또 안에 보시는 인기 있는 베이지 시트 때문에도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내 가족이 타는 차량이라는 마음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항상 실내 클리닝 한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기아의 더뉴카니발 가솔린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짧게나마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배기량 3300cc 가솔린 모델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다시 한번 이 차량 스펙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19년 11월에 등록한 2020년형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89,000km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추가 옵션으로 드라이브와이즈 프리미엄 팩, 그리고 2020년형에 만나볼 수 있는 2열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오늘 권 팀장이 자신있게 판매할 수 있는 가격 2,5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폐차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까지 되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에게 홈서비스도 가능하니까 권 팀장과 함께 상의하셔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